안녕하세요. 파인애플입니다. 약속 있는데 화장하는 거 찍어보려고 켰습니다. 렌즈는 미리 끼고 왔지요? 하하. 아, 너무 어색한데? <laughs> 하여튼 해보겠습니다. 화장. 어머어머, 왜 이래? 이거 아주 좋습니다. 목에도 발라줍니다. 감기 걸려가지고 계속 기침을 하고 그럴 텐데 목소리도 막 맹맹하고 원래 평소라면 옷을 갈아입고 화장을 하는데 오늘은 그냥 잠옷 입고 하겠습니다. 이거 뭐지 이건? 프라이머인데 아닌가? 프라이머 같은 거 그냥 사서 쓰고 있습니다. 급하게 사가지고 쥐똥만큼.
어? 너무한데?
굴려.
흘려, 흘려.
어제 인중 제모를 해봤거든요. 피부과 가서. 인중이랑 내 주댕이를 채찍으로 계속 때리는 듯한 느낌이랄까?
응.
컨실러 해줄 겁니다. 핑크로, 핑크인지 살몬인지 그럼 해줄게요. 요거 초록색이랑 컨실러를 조금 섞어서 붉은기를 없애보겠습니다.
오케이.
일단 또 땡겨.
눈 밑에는 여기 경계 쪽만 해주고 코 여기 초록색만 좀 당겨주고 나머지는 그 경계만 살살살.
쿠션 바르겠습니다. 스파츌러 필리밀리 거임요. 쿠션 이거 아니, 에. 얇게, 진짜 얇게. 안 얇으면 죽어야 돼. 맞나? 어떻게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다들 화장을 잘하시는지. 말을 하려고 그래서 그런가? 이 정적을 내가 못 참아서 자꾸 이런 짓을. 아, 두꺼워졌어!
보이려나? 여기에 이렇게 세로로 되거든요. 뭐 이유 몰라. 얘를 잘 채워주는 게 코에 10 주요 포인트 톡톡 두드려줍니다. 이거 펜슬 컨실러인데요. 그 컨실러 샀을 때 줬어요. 이거 큰 거. 목을 할 겁니다. 목은 이걸로. 어머! 컨실러 살짝, 진짜, 진짜, 진짜 살짝. <laughs> 진짜 보세요? 보이세요? 이제 두드려서 펴줍니다. 파우더. 이것도 쓰고 얘도 씁니다. 뚜껑에 덜어서 왕창 묻혀가지고 단점, 나도 이 가루를 먹고 옷에도 가루 범벅이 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저의 화장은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브러쉬로 쳐서 완전 구워버려요. 광을 하나도 갖고 있으면 안 돼, 내 얼굴에서. 사계절 내내 이렇게 화장을 한답니다. 그리고 아까 컨실러 찍었던 데도 먼저 있어 구워버려. 그리고 만졌을 때 약간 석석 거리는 느낌이 나야지. 그래서 파우더를 오래 못 써요. 이렇게 맨날 부어버리니까. 코는 좀 조심스럽게 만져줘. 그리고 아까 목에도 크림을 발랐잖아요. 선크림이랑. 얘도 다 쳐버려. 그다음에 얘로 다져줘야 되거든요. 이걸로. 어떻게 다지냐? 중앙 부분 위주로.
다져주면 돼. 코뼈만 살짝.
쉐딩 두 번째, 세 번째 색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막 털고 거울 봤을 때 V라인 되고 싶다. 그대로 이렇게 사사사사사. 근데 제가 왼쪽, 여기가 왼쪽이거든요. 여기로 껌도 많이 씹고 음식물을 거의 왼쪽 위주로 씹기 때문에 왼쪽을 좀 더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통통통통.
촉촉촉 여기 똑같이.
여기 턱 끝, 턱 여기도 잘 해야 되고 한 번만 쓸어주고 경계만 파우더 아까 쳤던 브러쉬로 살짝 쓸어줍니다. 훨씬 밝은 걸로 얘도 똑같이 촉촉촉촉촉 붙여갖고 촉촉촉촉
해줍니다.
저는 코가 코 망울보다 코볼보다 망울이 좀 큰 편? 이래가지고 여기를 깎는 거를 제일 신경 쓰거든요.
여기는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그리고 한번 여기 중간 한번 이렇게 싹싹싹 끊어주고 세밀하게 티도 안 나지만 중간 컬러랑 연한 컬러 섞어서 살짝만 더 잡아줍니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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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 자른 거 여기.
애교를 이거 뭐야 립 라이너 뒤 음영 부분으로 잡거든요. 애교살을 그어서 그냥 저의 애교살이 어디 있는지만 표시를 해줍니다. 아까 이거 이 브러쉬로 한번 이렇게 정리, 한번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줍니다. 사실 의미 없는 것 같긴 한데 그냥 해요. 그래야 뭔가 마음이 편하달까? 블러셔를 두 개 바를 겁니다. 오늘은 이걸로 베이스를 깔아야겠어. 진짜 이거 브러쉬 짱 좋아요. 이거 어디 거지? 스튜디오 17 833 브러쉬 요물입니다. 이렇게 넓게 이렇게 깔아주고 이렇게 이걸로 1차로 해주고 남은 양으로 눈도 한번 이렇게 쓸어주고 코끝이랑 턱 끝에도 이마에도 살짝. 얘가 진하단 말이죠? 에뛰드 거가 어떤 색깔이냐면 이런 왜 별로 안 진해 보이지? 이 가운데 부분에 통통통 올려줄 겁니다. 여기 더 내려가지도 올라가지도 않게끔 똑같이 여기도 코끝에도 똑같이 턱 끝에도 이마에도 살짝. 해도 요걸로 베이스를 일단 깔아줍니다. 위에도 깔고 언더에도 깔고 그냥 다 이렇게 다 깔아버려요.
이렇게 이 컬러 손가락에 살짝 끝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여기 조그맣게 이렇게 넣어주면서 위로 이렇게 퍼뜨려줍니다. 화장할 때 눈을 만지면 눈물이 그냥 나요. 자꾸 눈물이 묻어나와. 손끝에 진짜 진짜 끝에 이렇게 묻혀갖고 여기 끝에 여기. 아까 발랐던 거 옆에 이거 여기만 파여있잖아요. 여기만 다시 이렇게 똑같이 긁어서 짝 음영을 더해줍니다. 눈 앞에랑 여기 이렇게 끌고 와서 눈꼬리 살짝. 반대쪽도 똑같이 앞에 파주고 끌고 와서 뒤에 약간 라인 같이 이렇게 그 여기를 살짝 아까 손가락으로 바른 부분 살짝 1 이거 세 개 다 써줄 건데 제일 먼저 이거 뒤트임 같이 해줍니다. 반대로 똑같이. 어떻게 하면 속눈썹 사이사이 채우면서 아까 밑트임 같이 뺀 거 겹치면서 넘진 않으면서 애교살 전체 이렇게 11호 얘로 한번 이렇게 밑에를 밝혀줍니다. 이렇게 손으로 싹 해주고 손가락에 살짝 밑에도 살짝 코끝에도 살짝 뷰러를 해주겠습니다. 뷰러는 카이 뷰러. 이때 마스카라를 해야 돼. 그냥 얘가 짱이에요. 다른 마스카라 다 필요 없어. 얘가 그 좋았어. 다시 반대쪽 해보겠습니다. 오, 심하다. 근데 반대쪽이 속눈썹 더 없거든요. 중딩 때 한번 완전 여기가 싹 날아가 버린 적이 있어가지고 얘가 약간 속눈썹이 좀 이상하게 나. 왜 그런지 알 수가 없어. 얘랑 똑같은 느낌으로는 절대 안 발릴 거거든요. 똑같은 느낌으로 절대 안 발릴 거기 때문에 최대한 그냥 느낌만 비슷하게 내겠다는.
대충 이러면 느낌은 비슷하게 된 듯요? 일리바이레드 아이라인을 저는 점막만 채우기 때문에 되게 오래 쓰거든요? 들어 올려서 너무 안쪽부터 말고 좀 펜슬로 이렇게 얘네 채우면 밑에 이렇게 좀 찍혀오거나 번지는 느낌이 있어갖고 그냥 붓펜으로 이렇게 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쪼르릉. 눈꼬리는 섀도우로 할 겁니다. 그게 뭔가 좀 더 저는 잘 어울리더라고요. 이거 이 눈꼬리 채워주고 여기보다 또 여기가 눈에 살이 많거든요. 그리고 여기가 똑같이 그린다고 해도 여기 살짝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 살짝 이렇게 내려가는 느낌이라서 잘 비슷하게 최대한 비슷하게 맞춰서 그려주겠습니다. 비슷한 것 같으니까 이걸로 여기도 해줘야 돼요. 그린 만큼 얘도 연장해줘요. 브러쉬에 살짝 살짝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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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더 묻혀가지고 여기도 다시 한번 파줘요. 응, 이어도. 그리고 아까 밑트임 했던 것처럼 다시 한 번 더 음영을 넣어주는 겁니다. 그러면 눈은 끝! 진짜 끝! 물티슈로 여기 바른 거 요플레 안 생기게 안 빼줘요. 어리 해연자. 뒤에 브러쉬로 살짝 할아주기. 근데 왜 제 이거에서만 꼬랑내가 이렇게 나는 거죠? 알 수가 없어. 일단 1차로 얘를 깔게. 오, 됐다. 이거를 좀 덜어내서 뭐 광택 이런 거 깨져도 돼. 일단 이렇게 하려고.
파인애플 좀 없애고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도 하고 옷도 갈아입었습니다. 안녕.